What are your superpowers again?
I'm rich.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 디씨의 히어로 무비 저스티스 리그에서 배트맨으로 살아가고 있는 브루스 웨인은 자기의 슈퍼파워에 대해 이렇게 소개합니다. I'm rich. 전세계 히어로 중 one tier 갑부 브루스 웨인이 현실에 존재한다면 어떤 차를 타고 다닐까? 이 질문으로 시작해 탄생한 전기 슈퍼 배트카가 등장했습니다. 배트맨 등장 팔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슈퍼 전기 배트카를 지금 소개합니다. 정신 건강에 해로우니까 일단 가격은 생각하지 말고요. 이 배트카는 슈퍼카의 나라 이탈리아에서 천구백삼십 년에 설립된 피닌파리나의 장인들이 수작업으로 제작합니다. 배트맨 저작권과 관련된 디씨 코믹스, 워너브라더스, 웨인 엔터프라이즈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진지하게 고민한 한정판 모델입니다. 이 배트카는 최고 출력 천구백 마력, 제로백은 일 점 팔육 초, 최고 속도 삼백오십 킬로미터, 주행거리 사백칠십 킬로미터의 괴물 같은 사양의 슈퍼카입니다. 피닌파리나는 원래 페라리, 알파로메오, 캐딜락, 롤스로이스 같은 쟁쟁한 자동차 브랜드의 차체 디자인, 제작을 하던 곳인데요. 전문가답게 디자인과 디테일이 대단합니다. 바티스타 GT, B95 두 가지 기존 모델을 변형해서 뚜껑이 열리는 컨버터블 다크나이트 B95, 고담 비구십오와 뚜껑이 있는 바티스타 다크나이트, 바티스트 고담까지 총 네 가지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앞에서 보면 누가 봐도 배트카예요. gullwing door를 열면 날개를 펼친 박쥐 같은 디자인까지 가슴을 웅장하게 만드는데 다크나이트 삼 부작 시리즈를 다시 보고 싶게 만듭니다. 히어로 배트맨과 갑부 브루스 웨인으로 다른 삶을 사는 것처럼 두 가지 컨셉으로 나눠지는데요. 다크나이트가 붙은 모델은 배트맨이 운전하고 무기가 튀어나올 것 같은 강력한 블랙 컬러의 배트카 컨셉입니다. 고담이 붙은 모델은 돈이 넘쳐나고 여유로운 브루스 웨인의 일상에서 타는 그레이 컬러의 조금 더 부드럽지만 제대로 된 갑부의 슈퍼카 컨셉입니다. 잘 빠진 외관뿐 아니라 디테일도 상당한데요. 브루스 웨인의 든든한 조력자이자 집사인 알프레드 페니워스가 떠오르는 안내 음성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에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웨인 엔터프라이즈의 로고 W로 시작하고 최고급 알칸타라 가죽 시트, 사이드 스커트, 루프와 여기저기에 W 로고가 멋지게 새겨져 있습니다. 네 가지 모델은 모두 슈퍼카 장인의 수작업으로 한정 수량만 제작된다고 하는데요. 가격은 예상했듯 후덜덜합니다. 진짜 브루스 웨인급이 아니라면 살 수 없는 가격인 거죠. 바티스타 GT 모델은 약 오십억 삼천만 원에, B95 모델은 약 칠십이억 오천만 원에 올 여름 출시됩니다. 돈 많은 천조국 덕후 언니 오빠들의 눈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그중 한 명은 배트맨 코스튬을 하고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참고로 무기는 달려있지 않으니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혹시 이 차 보시는 분들은 꼭 사진 찍고 제보 부탁드릴게요.